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이제 회당장 야이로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회당장 야이로가 자기의 회당장이라는 사회적 지위와 체면을 뛰어넘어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 예수님께 와서 그의 발 아래 엎드리며 간곡히 간구하면서 예수님께서 그를 위하여 그의 딸을 고쳐주시기 위해 그의 집으로 가던 중에 예수님께서 그 급한 길을 지체하셔요. 지체하시면서 12의 혈루증으로 앓은 여인을 주님께서 만나주시고 그를 찾고 그런 과정 속에 시간이 계속 지체되고 있는 거죠. 이미 예수님의 능력이 나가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았던 그 여인의 그 병의 근원까지 말랐어요. 그러니 그 급한 길을 예수님은 그냥 가셔도 되는데 뒤돌아서 누가 내 옷에 손대었느냐 하면서 그 여인을 찾고 그 여인에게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말씀하시면서 시간을 계속 지체하시죠. 그러면 그럴수록 이 회당장 야이로의 마음은 어떠해요? 급할 수밖에 없고 막 애가 탈 거예요. 지금 빨리 가야 되는데 한시라도 급히 가야 되는데 아마도 그 딸의 병이 굉장히 위중했던 것 같아요. 너무나도 위중해서 정말 생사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지경. 그렇기 때문에 그 회당장 야이로도 모든 자기의 신분, 지위를 다 내려놓고 예수님 앞에 와서 엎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자꾸 지체하시니까 마음이 조급할 수밖에 없죠. 그런 가운데 오늘 본문에 보면 35절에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이제 그 아이가 죽었다는 소식이 오게 되어져요. 너무나도 위급했고 한시가 급했는데 정말 1분 1초를 다투는데 지체하시는 그 예수님을 볼 때 이 사람의 마음은 정말 다급할 수밖에 없었고 애탈 수밖에 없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소식이 오기를 딸이 죽었다라는 거죠. 이 사람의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완전히 무너질 수밖에 없죠. 그 마음이 완전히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살아있을 때 오시면 고쳐주실 텐데 죽었으니 이제 다 끝났다는 거죠. 그리고 집에서 그 소식을 전하는 사람도 뭐라 그래요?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이제는 소용없다는 거예요. 더 괴롭게 하지 말고 굳이 예수님께서 이제 야이로의 집까지 오시는 수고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다 끝났다는 거예요. 죽었기 때문에 다 끝났다. 이것이 그들의 마음이었어요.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항상 죽으면 다 끝났다, 소용없다. 여기서 우리의 마음은 끝나버려요. 그때 예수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늘 본문의 핵심 단어와 핵심 문장은 누가 뭐래도 이 부분이 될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거죠. 우리는 항상 어떤 두려움 속에 믿음을 갖지 못해요. 두려움과 믿음이라는 건 항상 반대에 서 있어요. 두려워하면 믿음을 가질 수 없어요. 믿음을 가지면 두려움은 떠나게 되어져 있어요. 이 둘의 상관관계는 절대 함께 할 수 없어요. 물과 기름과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두려움을 떨쳐야 믿음을 가질 수 있고 믿음을 가져야 두려움이 떠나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끝까지 그 두려움을 붙잡고 있으면 우리는 결단코 믿음을 가질 수 없는 거죠. 이 5장의 예고편이 4장 마지막 풍랑 만난 그 배에 대한 것이었죠. 풍랑 만난 배, 그 속에 제자들과 예수님이 함께 계셨어요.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가졌다면 그들은 염려할 필요 없었고 두려워할 필요도 없었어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깨우면 돼요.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찾으면 돼요. 그런데 그들은 찾지 않고 자기의 방법, 자기의 생각 이런 것으로 열심히 무언가를 하다가 안 되니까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면서 예수님을 원망하죠. 그때 예수님은 바람과 파도를 잔잔하게 하시면서 어찌 두려워하느냐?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예수님께서 책망하시죠. 두려움과 믿음을 함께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이 두려움과 믿음은 늘 같이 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두려워하고 있다는 건 우리가 믿음이 없다는 증거죠. 무엇 때문에 염려하고 있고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그것 때문에 우리는 믿음을 놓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두려움이 찾아올 때, 아예 두려움이 없을 수는 없죠. 찾아올 때 예수님을 찾아야 돼요.
<coughs> 예수님을 붙잡아야 돼요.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거죠. 우리가 왜 두려워해요? 우리에게 들려오는 여러 가지 소식들, 우리가 처해 있는 환경들, 이런 것들 때문이죠. 뉴스를 보면서 아, 세상이 이렇구나, 우리가 이제 이렇게 기도해야 되겠구나, 이런 것을 느끼기보다는 이제 어디 마음대로 갈 수도 없고 무엇 할 수도 없죠. 최근에 이태원 참사에 대한 부분들, 또 어제 어떤 일이 있었어요? 고속도로에서 화재로 인해 갑자기 많은 사람들이 또 죽게 되어졌죠. 이런 안타까운 소식을 들어보면 이태원을 어떻게 가겠어요? 두려움 속에 어떻게 가요? 또 고속도로를 차를 타고 어떻게 지나가요? 사고가 난 게 아니라 멀쩡하게 고속도로를 가던 상황에 그 터널 지붕이 불탈 것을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이런 일들이 벌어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죠. 이런 소식이 들려올 때 우리의 마음은 두려움 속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어요. 요즘 또 우리나라의 인구 절감에 대한 것, 이런 이야기들, 앞으로는 생산 인구의 감소로 인해 아주 어려워진다는 것, 이런 소식들을 들었을 때 우리의 마음이 어떠합니까? 두려움 속에 찾아오죠. 노후 대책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면 두려움이 찾아오죠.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듣다 보면 이 소식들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사로잡혀요. 이런 여러 가지 소식들, 우리가 이런 것에 귀 기울이면 자꾸만 두려움이 우리 안에 쌓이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헛된 소식이 아니라 우리는 복음, 좋은 소식, 늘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들이 전하는 그 소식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곁에서 들으시고 라고 되어 있죠. 우리말로는 곁에서 들으시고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지만 사실상 이 단어는 들어 넘기다 이런 의미로 많이 쓰여요. 그러니까 들어 넘기다, 그냥 듣고 흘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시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 말은 우연히 듣다, 무시하다 이런 뜻으로 많이 쓰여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연히 듣기도 했지만 예수님께서 무시하시는 거죠. 그런 소식을 무시하는 거예요. 듣고 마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세상의 소식이 전달되어지면 그건 그냥 하나의 정보로만 듣고 무시하면 돼요. 거기에 사로잡혀가지고 이러면 어떡하나 저러면 어떡하나 이러면서 얽매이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 소식은 들어서 넘기고 그냥 지혜롭게 정보로서만 잘 활용하면 돼요. 그리고 우리는 어디에 귀 기울여야 돼요?
복음에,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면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본문을 쭉 살펴보면 몇 가지 질문을 던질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말씀하시고 누구를 데려가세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많은 무리들이 따라오고 있었는데 그 가운데서 그 무리들을 다 물리치고 또 12제자가 있었는데 그들을 다 물리치고 그 가운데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사람만 데리고 가셔요. 그래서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아주 신비스러운 그런 일들을 보여주실 때 또 아주 중요한 자리에는 이 세 사람만 따로 데리고 가시는 거죠. 왜 이렇게 하셔요? 왜냐하면 이 중요한 일에 증거를 삼기 위함이에요. 그리고 지금 예수님은 죽은 소녀를 살려주세요. 이 일을 많은 사람들이 보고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가 보기에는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알려지다 보면 이제 죽은 자들마다 예수님께 데리고 나오게 될 것이고, 그럼 예수님은 죽은 자 살리다가 그 공생애가 다 끝나버려요. 그래서 이런 신비한 일들 예수님께서 오히려 전파하지 못하게 하세요. 엄히 금하세요. 이 일을 통해 예수님이 사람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갖고 계시는 우리의 창조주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도 하시지만 이것이 많이 알려지기를 원치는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특별히 죽은 자를 살리는 너무나도 놀라운, 정말 온전히 생명이 주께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이런 사건에는 예수님께서 더 엄히 금하기 위해 이 세 명만 데리고 가신 것이고, 그리고 또 이 세 명을 통해 증거를 남기게 하고자 하는 거예요. 아무도 데려가지 않았다면 복음서에 기록될 수가 없죠. 그래서 복음서에 기록하기 위해 증인될 자 세 사람, 세 사람이 있어야 정확한 증인이 될 수 있잖아요. 한 사람만 하면 한 사람만의 거짓 주장일 수 있어요. 그래서 세 사람을 통해 정확하게 증거를 남기고 정말 부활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한 것이죠. 그래서 그들만 데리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시니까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아이가 죽었으니 그럴 수밖에 없죠.
이미 장례가 시작되어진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시끌시끌하게 모였고 그리고 그 가운데는 울며 심히 통곡하고 있어요. 너무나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거 몰라서 물어보는 것 아니죠. 무슨 일이길래 이렇게 떠들며 우냐 묻는 것이 아니라 이건 책망하는 거죠. 왜 떠들고 울고 있느냐? 이걸 말씀하세요. 너무나 당연한 것이잖아요. 아이가 죽었으니 사람들이 몰려와 시끌시끌하고 우는 것은 당연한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것에 대해서 책망하세요. 왜 책망하셨느냐라는 거죠. 너무나 당연한 일인데 왜 책망하셨느냐? 이걸 좀 생각해 봐야 돼요. 울지 말아라. 내가 이 아이를 살리겠다 말씀하시는 것도 아니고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말하죠. 얼마나 그 사람들로서는 황당한 일이에요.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이 아이가 정말 죽은 것은 확실한데 그걸 가지고 떠들며 우는 건 너무나 당연한데 왜 책망하셨느냐라는 거예요. 거기에는 예수님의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겠죠. 무엇보다도 먼저는 이제 이 소녀를 살리기 위해 예수님께서 주의를 환기시키는 거예요. 슬퍼하지 말라는 거죠. 그럴 필요 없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고, 또 하나는 이들에게 정말 하고 싶은 말은 뭐예요? 이들이 과도한 슬픔에 빠져 있다는 거죠. 우리의 인생이 죽는 것은 한번 정해진 거예요. 그러나 그 후에는 심판이 있고 그 심판 뒤에는 영원 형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도 있어요. 그런데 이들이 천국의 어떤 소망이 없는 완전히 과도한 슬픔 가운데 빠져 있기 때문에 그러하다라는 거죠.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죽지 않지 않죠. 장례를 치러야 돼요. 그런데 그 장례를 치를 때 믿지 않는 사람과 믿는 사람의 차이는 뭐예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소망이 없어요. 죽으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다 끝나버려요. 그러니까 이제 과도한 슬픔에 빠질 수밖에 없죠. 그러나 믿는 자들은 천국에서 다시 만날 소망이 있잖아요. 구원과 영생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잠시 떠나보내고 이 땅에서 다시 만나지 못하는 그런 그리움과 슬픔은 있을 수 있지만 완전히 끝나버리는 절망이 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이들에게는 그런 소망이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과도한 슬픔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것을 책망하는 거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는 그 상실감, 그 그리움, 그걸로 슬퍼할 수 있어요. 그러나 거기에 완전히 빠져버리면 안 돼요. 우리는 천국의 소망, 부활의 소망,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소망을 가지고 잘 이겨나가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뻔히 지금 죽은 아이를 예수님은 왜 잔다고 말씀하셨을까? 이것을 생각해 봐야 돼요. 죽은 것은 사실이잖아요. 이 아이가 죽었으나 내가 다시 살리리라 말씀하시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잔다, 허무맹랑한 소리를 하니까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님이 비웃음을 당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잔다고 말씀하시는 데에는 중의적인 의미가 있는 거죠. 그 아이가 이제 자는 것과 같이 잠시 누워있으나 그를 다시 살리겠다라는 의미도 있고, 또 하나는 뭐겠어요? 우리의 믿는 자의 죽음은 잠시 자는 것과 같다. 이것을 알려주기 위한 거예요. 믿는 자의 죽음은 잠시 자는 것과 같아요. 왜냐하면 부활의 때가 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우리의 육체적 부활이 일어나요. 영만 하나님 나라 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 이 땅에 다시 오시면 우리가 육체적인 부활을 얻게 되어 있기 때문에 믿는 자의 죽음은 잠시 자는 것과 같아요. 다시 일어날 때가 있는 거예요. 그걸 지금 말씀하려고 하시는 거죠. 그것에 대한 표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것에 대한 사인을 보여주는 거예요. 봐라, 이 아이가 지금 죽었지만 내가 다시 살린다. 그러니 너희의 몸도 지금은 이 땅에서 죄로 인해 죽음을 맛보게 되지만 나를 믿는 자는 내가 다시 오는 그날 너희를 다시 살리고 일으킬 것이다. 이것을 말씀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자의 죽음은 자는 것과 다 같아요. 그래서 부활의 영광과 부활의 소망을 얻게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아이 말고 다른 사람을 또 죽은 자를 살리는 게 있죠. 나사로를 살리셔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시죠.
참 부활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러므로 우리의 죽음은 자는 것과 같고 다시 일어나는 그날이 온다. 이것을 지금 보여주기 위해 잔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도 믿는 자들의 그 죽음을 잔다라는 표현으로 많이 표현을 했었죠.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셔요. 말로는 내보내는 거지만 이 말도 직역하면 추방하다, 쫓아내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부활의 소망과 영광에 참여할 자격이 없는 자들이죠. 과도한 슬픔에 빠진 자들. 이들을 다 내쫓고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 바로 그 세 명의 제자들이죠. 아이 있는 곳으로 들어가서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죠. 달리다굼. 번역하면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니라. 소녀야 일어나라 하면서 그 아이의 손을 붙잡고 일으키시는 거예요. 혈루병으로 앓던 그 여인, 유출병자를 만지면 부정해지죠. 그러나 예수님의 거룩함이 오히려 그 여인의 부정함을 씻었어요. 시체도 마찬가지예요. 시신을 만지면 부정해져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 소녀의 손을 붙잡으시니까 그 소녀의 죽음이 예수님을 부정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거룩함이 그 소녀를 거룩하게 하고 새 생명을 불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잡아서 일으키시죠. 그러니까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12살이라. 앞선 12의 혈루증으로 앓았던 여인, 그리고 12살인 이 소녀, 10이라는 숫자가 이들에게는 충만한 수죠. 넘치는 수예요. 유대인들에게는 하나님의 숫자 3, 3위의 하나님이잖아요. 그리고 땅의 숫자가 4예요. 그래서 3, 4, 12, 10이라는 숫자가 이들에는 충만한 수를 나타내요. 그러니까 이 아이, 완전히 이제는 죽어진, 12년을 살고 완전히 죽어진 이 아이를 다시금 살리셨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참 생명이 되시는 분이에요.
죽은 자도 살리셔요. 예수님과 접촉을 통해 예수님의 그 생명이 그 아이에게 불어넣어지고 그 아이를 뒤덮었던 죽음이 떠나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예수님을 붙잡으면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불어넣어지고 예수님의 거룩함이 우리 안에 들어오고 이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참 생명과 모든 것을 누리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 이 의미를 이제 후대에 전하게 하기 위해 이들을 증인으로만 삼고 그리고 그 당대에는 전파되지 않도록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죽은 자마다 와가지고 살려달라고 하면 예수님 어떡하세요? 모두 다 물리칠 수는 없잖아요. 긍휼히 여기시고 또 불쌍히 여기시고, 그러니 이 사람 가서 살리고 저 사람 가서 살리고 여기저기 사람 살리러 다니다가 천국 복음을 제대로 전파하지 못하세요. 그래서 부활의 소망이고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증거하도록 세 명의 제자만 데리고 가셔서 증인으로 삼고 또 증거로 남기게 하시고 아무도 알지 못하게 많이 경계하세요. 그리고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말씀하시죠. 이것을 왜 남겨요? 분명하게 예수님은 육체적으로 살아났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거예요. 그냥 영으로 살아났다, 그 영이 천국 갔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실제적인 육체가 살아났기 때문에 먹을 것을 주라는 거죠. 영적으로 살아난 게 아니라 육적으로 살아났다. 그렇기 때문에 먹을 것을 주라. 그래서 먹고 이제 육체적으로 다시 살아났음을 확실히 증거하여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우리에게도 육체의 부활의 날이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죽음을 슬퍼할 필요가 없어요. 믿는 자의 죽음은 자는 것과 같아요. 그러므로 부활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러한 영생을 누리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물론 아파하고 또 상처나고 두려운 일들이 찾아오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소망을 발견하고 이겨나가고, 무엇보다도 그런 모든 상황 속에 믿음을 붙잡는 믿음 가운데 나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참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말씀을 통해 만나게 됩니다. 심지어 죽음 가운데서도 다시 살리시는 예수님이신 것을 우리가 보고 만납니다. 우리는 다 끝났다 여기는 죽음 앞에서 예수님은 참 생명이기에, 참 소망이기에 그를 자는 것으로 바라보며 그를 일으켜 다시 살리신 예수님, 우리가 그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을 참되게 믿는 자 되어 우리의 두려움의 끝인 죽음까지도 우리가 자는 것이고, 주님 다시 오시는 날 우리가 육체의 부활을 얻을 것을 바라보고 하나님 나라를 누릴 것을 바라보며 소망을 갖는 자들 되게 하시고, 더 이상 두려움이 죽음이 우리의 인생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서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를 두렵고 떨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 믿음으로 이겨나가게 하시고 예수님으로부터 공급되는 참된 생명과 거룩함이 우리로 하여금 강하고 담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하고 담대한 마음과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